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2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6등급 암말들이 1200m에서 승부를 펼칩니다. 인기마인 9번 팀 퍼펙트 치고 나옵니다. 안쪽에서 1번 매직 11, 2번 BKD도, 4번 BK 워리어까지, 그리고 6번 레드 제스퍼까지 선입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는 9번 팀 퍼펙트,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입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선점하고 있고 그 뒤를 안쪽에서 1번 매직 11, 바깥쪽에서는 4번 BK 워리어, 그 가운데 2번 BKD도 자리하면서 9번, 1번, 4번, 2번 4마리가 앞서 있고 6번 레드 제스퍼, 7번 하늘평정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9번 팀 퍼펙트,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1번 매직 11과 4번 BK 워리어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9번 팀 퍼펙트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1번 매직 11과 4번 BK 워리어가 따라붙습니다. 9번, 1번, 4번 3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5번 해피브리에나도 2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9번 팀 퍼펙트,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팀 퍼펙트가 가장 앞서 있고 2위권과의 거리차 점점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 1번 매직 11과 5번 해피브리에나, 4번 BK 워리어 등이 2위권 접전을 펼칩니다. 선두는 9번 팀 퍼펙트, 여유 있습니다. 9번 팀 퍼펙트 가장 앞섰고 그 뒤를 5번 해피브리에나와 1번 매직 11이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2경주 인기를 모은 9번 팀 퍼펙트가 경주 초반부터 선행으로 치고 나오면서 승기를 잡았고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냈습니다. 9번.